잠시만.
오늘 그래서 카레로 짜장을 만드는 연금술을 하는 거죠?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오늘 난이도가 좀 높은 카레를 만들 거예요. 제 유튜브에서 며칠 전에 아니고 몇 달 전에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려고 계속 계속 대기를 타고 있다가 지금 오늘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아, 대신 가서 썰어드리고 싶다.
아, 양파 이렇게 안 당기는 거야. 아니, 왜 양파를 4개나 하라고 한 거야? 아, 3개였지. 내가 양파 많이 먹고 싶어서 4개로 했는데. 하하하하. 하하하하. 양파가 이렇게 많지? 어? 감자 버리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애기가락 잡고 있는데 이거 보라고. 얼마나 넓은데. 이거를 그냥 잘라버려야겠어. 아, 너무 크다.
그냥 뭉탱이를.
이거 얼굴이에요. 제가 조각했어요.
제 이상형이 요리.
얼굴.
혹시 나비님도 카레에 타란툴라 넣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누가 생각나는 요리 방송.
당근은 좀 커야 제맛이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썰어주는 거지. 이거 어떻게 열어요? 이거 어떻게 열어? 나 이거 왜 안 열리지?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열지 이거?
대충 아무렇게나 태우고 기름 범벅이 되고 설 익어도 냄비에 죄다 부은 다음에 카레가루 넣고 푹 끓이면 카레는 완성됩니다.
이렇게 돌리라고? 이렇게? 뚜껑이 없는데. 그냥 돌리면 된다고? 그런가?
오, 찬양하라 카레.
안 나오는데? 아, 이렇게. 아!
근데 나비님 고장났다.
반만 넣겠다.
카레를 서비스로 주지 뭐예요?
그리고
이게 그 나비의 아틀리에.
이게 그 유명한 코리안 스타일 카레입니까?
대충 이 정도 넣고
아니.
됐어. 아, 무거워. 아, 무거워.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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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무거워.
고통은 나누면 절반이니까 친구를.
으악! 으악! 햇반을 사와야지. 아.